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광주전시장 김태원입니다. BMW 가장 인기 차종이 뭔지 아실까요? 바로 5시리즈입니다. 5시리즈 Base와 M Sport 차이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전시장에 있는 전시차로 한번 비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M Sport 모델을 보시게 되면은 kidney grille 바깥쪽에 Iconic Glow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색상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제 하단부 보시면은 이제 범퍼 쪽에 블랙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Base 모델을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Iconic Glow가 적용이 되지 않고요. 하단 범퍼 쪽 부분은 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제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Base 모델을 선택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스포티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M Sport 차량을 선호하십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Base와 M Sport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오시게 되면은 휠 같은 경우는 Base 모델 같은 경우는 19인치로 들어갑니다. 뭐 M Sport도 동일하겠지만 디자인이 다르고요. 이제 Base는 캘리퍼가 gray로, 회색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문 쪽 윈도우 보시게 되시면은 윈도우 라인이 Base는 크롬으로, 은색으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사이드 스커트 보시면은 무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면부와 동일하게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면 deflector 같은 경우는 이제 가로형으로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를 보시게 되면 steering wheel을 보시면 이제 two spoke로 이제 D컷 형식의 steering wheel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Base 모델 다 보셨고요. 이제 M Sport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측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휠을 보시게 되면은 520i, 523d 같은 경우는 이제 동일하게 19인치로 디자인만 다르게 들어가는데 현재 전시차 모델은 530i이기 때문에 20인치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근데 동일한 거는 이제 캘리퍼가 이제 blue로 형성이 됐고요. 그리고 윈도우 라인은 Base는 크롬이었는데 M Sport는 블랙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도 블랙 high glossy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deflector가 M Sport 모델은 세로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범퍼도 하단부에 블랙 high glossy로 적용이 돼서 좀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 Sport 차량 내부 보시면은 Base와 다르게 하단부에 M Sport 로고가 장착된 스포크가 하나 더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5시리즈 Base와 M Sport의 차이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5시리즈 같은 경우 Base와 M Sport의 뭐 옵션, 뭐 성능은 거의 비슷하나 외관적인 디자인 요소가 크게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5시리즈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BMW 코오롱모터스 광주전시장 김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